나는 인천광역시교육청 소속 공직자로서 청렴한 생활을 통해 공정한 사회를 실현하는 데 모범이 될 것을 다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한다. 하나, 나는 공정한 직무수행을 해치는 지시를 하지 않는다.
하나, 나는 직무와 관련한 외부의 부당한 간섭을 배제하고 소신 있게 일한다.
하나, 나는 직무와 관련하여 금전이나 부동산, 선물, 향응 등을 절대 받지 않는다.
하나, 나는 금품 등을 받는 것이 금지된 공무원에게 금품 등을 주지 않는다.
하나, 나는 직위를 직접 이용하여 부당한 이익을 얻거나 타인이 부당한 이익을 얻도록 하지 않는다.
하나, 나는 주변으로부터 청렴성을 의심받을 일체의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하나, 나는 공무원 행동강령을 엄격히 준수하며 검소하고 청렴한 생활로 타인의 모범이 되도록 한다.
하나, 나는 공정한 업무 수행에 장애가 되는 청탁을 근절하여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공직 문화를 조성하는 데 앞장선다.
만약 위 사항을 위반하였을 경우에는 어떠한 처벌이나 불이익 조치도 감수할 것을 다짐하며 이에 맹세합니다. 2022년 3월 2일 인천광역시교육청 김흥균.
허수진.